재미난 얘기 또 물어보셨는데 삼월 십사일 날 블러드문 개기 월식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게 오백이십일 년 만에 일어나는 현상이다. 근데 요거 찾아보니까 콜럼부스가 요걸로 위기를 넘겼다 하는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중대한 사건에 영향을 주는데 <laughs> 헌재가 재판을 미룬 것이 좋은 일일까? 이 포인트는 요건 것 같아요. 헌재가 재판을 미룬 것이 결론적으로는 좋았나? 근데 좀 한번 볼게요. 요건 좀 재미삼아이기도 할 수 있겠지만 헌법재판소가 그 그래도 마지막 마지막까지 자기들이 아주 최선을 다하고 계시겠죠? 결정해놓고 그냥 손 놓고 있는 게 아니라 뭔가 조율을 끝까지 하고 판결문에 빈틈이 없나 계속 체크하고 있는 상황일 건데 이게 결국은 결과적으로는 좋은 일일까? 결과적으로는 좋은 부작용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십삼 일에 발표했으면 돈이 마이너스잖아요. 그죠? 음. 결과적으로는 좋은가에서는 있잖아요. 좋은 것도 반, 안 좋은 것도 반일 것 같습니다. 좋은 것도 반, 안 좋은 것도 반. 안 좋은 거라고 하면 여러 가지 불안한 감정과 사람들에게 더 어떤 뭐라 그럴까? 음, 우리 기다리는 사람들한테도 어, 불만이 생기, 생기게 하고, 그리고 이 과정이 늘어짐으로써 그쪽 편에게도 어떤 뭔가 생각의 기회라든지 이런 게 더 생겼을 수도 있죠. 그렇지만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이 사람들이 자기들 나름대로의 꼼꼼함이랄까 뭔가 챙기고 싶은 부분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긍정이냐 부정이냐라고 봤을 때는 뭐 그래도 긍정적인 편이 더 많지 않나요? 그래도 좀 긍정의 카드가 두 장 나오고 <laughs> 부정의 카드가 한 장이다 라는 아주 단순 논리일 수도 있는데, 네, 좀 이게 미룬 것이 꼭 잘했다고만 보여지진 않아요. 솔직히. 예, 영 번 풀도 컵의 에이스도 본인들의 불안함에 확실하게 더 채우고 싶다 였었던 것 같습니다. 음, 헌재 쪽에서는요. 근데 결과적으로 이게 그렇게 마이너스일 거다라고 보여지지도 않고요. 하려면 적당한 선에서 했어도 좋았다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음.